퀵사랑과 캠핑 이야기.
레몬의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이번 캠핑지는 멀리 왔는데 이곳은 잘 알려지지 않아서 피칭하기 여유로운 곳이라 합니다. 그럼 저희와 같이 가볼까요? 오늘의 목적지인 경주 관성 솔밭 해변으로 왔습니다. 아, 잘못 들어왔네요. 후진해서 주차장 쪽으로 다시 들어가야 했습니다. 띠리리리리리리리. 저희가 갔을 때에는 주차요금 5,000원을 내야 했고요. 해수욕장 운영기간이 끝나면 피칭료만 받는답니다. 이곳은 소나무 및 그늘과 바닷가 앞쪽으로 피칭할 수 있는데 저희는 그늘 대신 바다 풍경을 택했습니다. 저희는 바다뷰가 좋은 쪽에 피칭을 했고요. 자세한 장소 소개는 퀵사랑님이 해줄 겁니다. 퀵사랑님!
안녕하세요, 퀵사랑입니다. 오늘 저희가 온 곳은 관성솔숲 해변에 왔습니다. 이곳은 성수기에 주차료가 5,000원, 그리고 피칭료를 10,000원씩 받고 있거든요. 그러면 합의 15,000원. 그게 8월 18일까지만 그렇게 한답니다. 그리고 8월 18일 이후에는 주차료는 없어지고 피칭료만 10,000원씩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수욕장에 자리를 잡는데 하루에 10,000원이라는 거는 거의 요즘에 보기 드물죠. 저희는 이곳에 오기 전 2년 전에는 울진 기성 망양으로 다녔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원래 15,000원이었다가 25,000원으로 인상이 됐고, 또 거기다가 예약제로 바뀌었습니다. 이곳은 예약하지 않고 오셔도 그냥 빈자리 찾아서 바로 피칭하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서 주차를 하시고 나서 이 저 앞에 보면 평상이 있는데 평상에서 그냥 놀아도 되고요. 평상 대여료가 3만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주차장 오른쪽에 화장실과 샤워장이 따로 있고, 요 화장실과 샤워장은 저 안쪽에도 또 한 군데씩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편의점이 두 개나 있는데요. 하나는 이마트 24, 그리고 그 옆으로는 GS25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구로 들어오면 GS25도 이렇게 보이고요. 또 25 지난 다음에 저기 샤워장이 또 있죠. 아까 그 주차장 쪽에 있는 샤워장 하나, 이쪽에 안쪽에 들어와서 또 샤워장 하나. 이곳은 18일까지 운영이거든요. 근데 이 샤워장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는 더 운영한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뒤늦게 휴가를 오시는 분들도 샤워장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냐면 바로 덜 유명하다는 겁니다. 덜 유명해서 토요일 날이랑 공휴일은 사람이 좀 많이 와요. 근데 저희 같이 평일에 오거나 일요일에 오면 생각보다 자리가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편의점은 거의 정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필요한 물품 같은 경우도 비싸게 팔 수 없고 그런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면은 조금씩 자리가 여유가 있고, 솔숲 해변이라는 게 이렇게 소나무가 있습니다. 소나무 밑에 그늘에서 피칭할 수도 있고요. 그래도 저렇게 발전기를 틀어놓네요. 자기 혼자 편하자고 많은 분들을 불편하게 하는 거, 이런 건 좀 올바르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군데군데 자리들이 많이 있고요. 여기도 빈자리가 있고, 들어오셔가지고 바다를 보고 싶은 분들은 그늘은 없지만 이렇게 바다 앞쪽에다가 피칭을 하시면 되고, 나는 그늘이 좋다 그러면 이렇게 소나무 밑에서 피칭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리가 상당히 많이 여유가 있습니다. 내일은 평일이니까 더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안쪽에도 개수대 화장실이 이 안쪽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늘을 좋아하시면 소나무 밑에서 피칭을 하시고, 나는 바다를 꼭 봐야 되겠다 그러신 분들은 바로 해변가에 바다 앞에서 이렇게 피칭하고, 저희는 이렇게 자리를 잡았는데 상당히 자리를 잘못 잡았어요. 저는 아침 일찍 와가지고 잠을 못 자고 자리를 잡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엄청 시끄럽죠? 여기 어린이 물놀이장이 있습니다. 음악 소리 들리시나요? 저 소리가 낮 12시부터 지금까지 계속 울려 퍼지고 있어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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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그러니까 나는 즐겁게 저 소리가 좋다, 즐거운 저 소리가 좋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피칭을 하시면 되고, 너무 시끄럽다 그러면 아까 보이시죠? 저쪽에 피칭 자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쪽에서 피칭을 하시면 되고, 또 안전요원도 이렇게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서 안전을 도와주시죠. 여기 바닷물 속에 들어갈 때는 구명조끼를 꼭 입고 들어가야 된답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관성해변 안내 잘 들으셨나요? 이번 캠핑은 자리를 잘못 잡아 마음은 불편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바다멍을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